혼자서만.
혼자서만 너무 길게 말하거나 한두 문장으로 짧게 말하지 않는다.
자,
백진우AI교육연구소 투닝 활용 국어 연계 수업 투닝 GPT 투닝보드.
오늘 우리 제목이 백구십구 쪽 제목이 뭐였죠? 매체 자료의 특성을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읽고 어, 현실 세계와 비교하는 겁니다.
이야기를 읽고 현실 세계와 비교하기.
그래서 우리 마녀사냥이라는 글을 읽어봤고요. 자, 오 번에 보면 우리가 대화할 때 지켜야 될 예절 있지? 자, 요거에 대해서 말풍선에 네 개, 삼 번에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요거를 자, 투닝 들어오겠습니다. 투닝.
네. 왜 투닝은
자, 투닝.
투닝이란
왜? 투닝 좋은데. 어려, 오래, 오래 걸려?
아니 투닝이 좀 어려워서.
어, 너네가 지금 그 태블릿 있어서 그런데 이제 컴퓨터로 쓸 겁니다. 다음 주부터 그 컴퓨터 쓸게요.
아,
어, 자, 로그인 하고요. 자, 투닝 GPT 들어가겠습니다.
아, 또 만드는 줄 알았네. 투닝 지피티는요?
자, 투닝 GPT. 자, 캐릭터를 하나 선택할게요. 자, 예절을 물어볼 거니까 누구한테 물어보면 좋을까? 예절은 아니, 국어 선생님 말고 다른 선생님, 어른 좀 할아버지 같은 사람한테 물어보면 좋지 않을까?
국어 선생님 어때요?
어, 진시황. 어, 어, 함무라비. 징기스칸. 이 사람은 죽일 것 같아, 막. 말 안 들으면. 어, 간디 선생님. 예절이니까 누가 좋을까?
혹시 경찰관은 어때요?
어?
경찰관 예절을 지키는
<coughs> 왠지 예절은 한석봉 이런 사람이 잘할 것 같지 않니?
일단
정약용 아니면 뭐 이황 이런 사람들. 선생님은 예절이니까 어, 선생님은 한석봉 선생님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일단 당신은? 당신은 예절을 잘 지켰나요? 어, 그냥 대답이 예절 중요하다고 하네. 당신을 소개해보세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경찰관 표정이 없는데.
소개해주세요.
난 경찰관은
한석봉이 서예를 잘 썼대요. 자, 그럼 한석봉한테 선생님 질문하겠습니다. 대화할 때 지켜야 하는 예절을 알려주세요. 어, 이런 것들 알려주네. 자, 그럼 선생님은 얘를 복사할 겁니다. 자, 얘를 복사 안 하고, 아, 우리 투닝 보드로 넘어갈게요. 선생님 투닝 보드에다가 오늘 십일월 며칠이냐? 오늘 이십이일이고요. 어, 대화 예절에다가 넣을게요. 대화 예절. 여기에다가 우리 공부했던 투닝 지피티의 내용을 그대로 보내겠습니다. 자, 투닝 보드의 공유 요거거든요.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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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누르면 여기 떠요. 자, 그래서 선택하면 색깔이 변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게시판을 선택하고 적서초 오 학년에 자, 십일월 이십이일 대화 예절 있죠? 여기다가 선생님 공유하겠습니다. 그러면 투닝 보드에 자, 요렇게 내용이 추가됩니다. 내 거에 셀프로 하트.
소연이 예의는 정말 중요하오. 이거 누가 한 거야? 누가 얘기한 거야?
유신.
윤 누구?
누구였지?
말, 말투가 윤?
김유신.
어?
김유신.
김유신 장군님이시구나. 반응도 하트도 해주고. 군인. <laughs> 군인 예절 중요하지. 군인.
아야.
야, 군인들의 식사 예절. <laughs> 군인들의 식사 예절.
회사 예절 있어? 응, 아.
자, 다 올렸나요?
네.
성범이 올렸나요?
네.
성범이 뭐예요?
올리고 있어요.
네.
완전 액션 액션 액션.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지금 올렸습니다.
어, 성범이 경찰관이야? 어, 자, 여러분이 이렇게 조사한 대화 예절 잘 지켜주세요.
생각보다 잘 나왔잖아.